안녕하십니까. 동두천시의회 의정뉴스입니다. 동두천시의회는 지난 7월 2일부터 20일까지 19일간의 일정으로 제224회 제1차 정례회를 개회했습니다. 이번 정례회에서는 동두천시 통반 설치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동두천시 보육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동두천시 학교급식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총 11개의 안건에 대한 제안 설명 및 질의 답변이 이어졌습니다. 이번 정례회는 예산결산특별위원회 활동이 예정돼 있으며 11개의 안건에 대해서는 심도 있는 검토를 거칠 예정입니다. 이번 제224회 정례회에는 총 8개의 안건에 대해 심의 의결 처리했습니다. 안건 중 동두천시 보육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동두천시 학교급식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동두천시 보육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시립 어린이집의 취약보육의 종류를 구체적으로 정하고 다문화 가족 자녀에게 우선적으로 어린이집을 이용할 기회를 제공하고자 함과 어린이집 및 보육아동에 대한 보조 기준을 현실 여건에 맞게 조정하려는 내용으로 모 법인 영유아보육법이 개정됨에 따라 이에 필요한 사항을 정비 보완하려는 것으로 개정 가결했습니다. 다음으로 동두천시 학교급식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학교급식 지원에 관한 사항을 교육환경개선특별위원회에서 통합 심의하여 지원할 수 있도록 위원회 운영의 효율을 기하고자 하는 사항으로 지방자치법 제22조 및 같은 법 제24조의 규정에 위배되지 않고 타당하게 제정됐습니다. 시의회는 이번 제224회 정례회 기간 중 7월 5일부터 13일까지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를 구성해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행정사무감사는 의정활동 및 예산심사에 필요한 정보 확보를 통해 시의 발전 방안을 모색하고 시민의 삶의 질 향상을 도모하기 위해 마련됐으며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를 구성해 주민생활지원실을 시작으로 지역경제과, 보건소 등 총 22개의 부서에 대한 감사와 집중검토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동두천시의회는 철저한 자료 준비와 감사 진행으로 시정과 개선을 요구하고 현장 확인 감사 실시 및 보완 감사를 진행하며 불합리한 부분의 개선과 잘못된 점을 시정해 합리적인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이상으로 의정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